당신은 수도 없이 이런 경험을 했습니다. 난 이것을 알아야만 해. 도대체 난 뭐가 문제지? 난 왜 이렇게 멍청한 거야? 난 왜 이렇게 둔해 빠졌지? 난 정말 멍청해. 이런 말들을 보니 익숙한 단어들이 떠오르지 않나요? 이것이 바로 자학, 자책한다는 의미입니다. 자책하고 자학하는 것이 당신을 돕고 있나요? 해답을 찾게 해주었나요? 문제를 풀어주나요? 문제 상황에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말해주나요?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이 사실은 스스로 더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동안 수없이 많은 경험을 해왔을 테니까요. 자책하고 자학하는 것은 절대로 당신을 돕지 못합니다. 눈곱만큼도 말입니다. 아직 중요한 질문이 남아 있습니다. 자학과 자책은 누가 하고 있는 건가요? 다시 말해, 누가 당신 자신을 인정하지 못하게 하고 있나요? 과연 누구일까요? 곰곰이 생각해 본 결과 그 범인을 찾으셨나요? 바로 당신 자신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만약 스스로 자책하고 자학하고 있는 사람이 자신이라면 더군다나 그것이 삶의 하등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았다면 이제 결단을 내려야 합니다. 긍정적이고 자신을 사랑하거나 혹은 계속 부정적으로 자책하고 자학하거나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합니다. 당신은 무엇을 선택하겠습니까? 저는 당신이 자기 사랑하기를 선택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그것이 지혜로운 결정이기 때문입니다. 자신을 불인정하는 마음을 흘려보낼 수 있나요? 지금 이 순간 자신을 불인정하는 마음을 흘려보낼 수 있나요? 자기 사랑을 하기 전에 자신을 부정하고 불인정하는 모든 에너지를 흘려보내야 합니다. 사랑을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기 위해 비사랑 감정들을 모두 흘려보내야 합니다. 이제 자신을 불인정하는 마음을 흘려보낼 수 있나요? 때때로 이 개념이 생소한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글쎄요, 제가 그걸 흘려보낼 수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어요.
아직 스스로 자책과 자학하는 것을 그만두는 게 확실하지 않나요? 자책과 자학하는 게 기분이 좋나요? 당신은 이미 자학과 자책하면 아무 도움이 안 된다는 데 동의했습니다. 이제 자신을 인정하지 않는 마음을 흘려보낼 수 있나요? 모두 흘려보내시기 바랍니다. 아주 조금이라도 남아있으면 당신에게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제 자신을 인정하지 않는 마음을 조금 더 흘려보낼 수 있나요? 그리고 자신을 불인정하는 마음을 조금 더 흘려보낼 수 있나요? 그리고 자신을 불인정하는 마음을 아주 조금만 더 흘려보낼 수 있나요? 그리고 당신 자신을 불인정하는 마음을 아주 조금만 더 흘려보낼 수 있나요? 그리고 조금 더. 이제 자신을 인정하지 않는 마음을 조금 더 흘려보낼 수 있나요? 그리고 조금만 더, 그리고 조금만 더 그렇게 계속 흘려보내세요. 그리고 이제 자기 자신을 있는 그대로 온전히 인정한다는 마음을 가져보세요. 이것은 매우 지혜로운 방법입니다. 자기 자신을 조금 더 좋아해 줄 수 있나요? 당신 자신을 아주 조금 더 좋아해 줄 수 있나요? 자신을 좋아해 주는 것, 그것이 인정하는 것입니다. 자신을 사랑해 주는 것, 그것이 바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자신을 사랑한다는 것은 자신을 인정해 주는 것입니다. 이제 자신을 약간 인정해 줄 수 있나요? 당신 자신을 조금 더 인정해 줄 수 있나요? 그리고 자신을 조금만 더 인정해 줄 수 있나요? 그리고 자신을 조금만 더 인정해 줄 수 있나요? 자신을 조금만 더 인정해 줄 수 있나요? 조금 더 인정해 줄 수 있나요? 이제 기분이 어떤지 한번 느껴보세요. 기분이 좋아졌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나요? 당신이 자책하고 자학하는 것을 흘려보내면 기분은 좋아집니다. 당신이 자신을 인정해 줄 때 더욱더 긍정적으로 변해갑니다. 그리고 계속 인정해 주기를 반복하면 할수록 더욱 기분이 좋아집니다.